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EBS 수능특강 수산해운 산업기초 강의를 맡는 저는 이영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수능 특강의 본 강의에 앞서 여러분들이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학습하기 위한 오리엔테이션 시간입니다. 그래서 과목의 구상, 구성이라든지 출제 경향에 대해서 어떻게 출제가 되었는지를 한번 선생님하고 확인한 뒤에 일 강부터 스물다섯 강까지 구성되어 있는 수능 특강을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공부한다면 아마 모두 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먼저 과목의 구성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산해운 산업기초 과목은요, 네 개의 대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단원은 인간생활과 배고요. 인간생활과 배 일 단원은 우리 교재 일 강과 이 강에 해당되는 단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는 인류와 배의 역사, 배의 종류, 배의 추진, 동력과 관련된 내용들이 어, 기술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 단원은 인류의 삶과 수산업이라는 단원인데요. 우리 교재 삼 강과 십사 강에 해당돼, 삼 강부터 십사 강까지 해당되는 아주 중요한 대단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뒤에서 다시 설명하겠지만 굉장히 많은 문항들이 이 이 단원에서 출제가 된다라고 보면 되시겠고요. 그 다음에 어, 선생님이 이렇게 괄호를 이렇게 쳐놨는데요. 자, 올해 수능 특강, 어, 교재는 이공일오 교육과정이 개편된 새로운 수산해운 산업기초의 교과목으로, 어, 수능특강 교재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전에 이천구 개정교육과정의 수산해운 산업기초 과목의 두 번째 단원의 이름이 자원의 보고 바다와 수산업이라는 단원이었습니다. 자, 대단원의 이름은 변경되었지만 푸-, 어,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 영역은 거의 다, 어, 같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계 자원과 이용, 수산업의 종류와 기술, 수산업의 정보 관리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어, 대단원은 지구촌과 해운업 단원이고요. 우리 교재 십오 강부터 이십일 강까지, 어, 삼 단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전에 이공공구 개정교육과정 교과서의 삼 단원의 제목은 지구를 하나로 묶는 해운업이었습니다. 자, 여기에는 항만시설, 해상운송, 해운업과 정보관리와 관련된 내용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발전하는 해양산업이고요. 그 전에 교과서에는 변화하는 해양산업이라고 기술이 되어 있었고요. 자, 이십이 강부터 우리 교재 이십오 강까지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해양레저산업, 수해양 관광산업, 수해양 크루즈 산업, 조선해양 플랜트 산업. 자, 바다와 진로 선택이라는 부분이 그 전에는 일 단원에 포함되어 있던 내용이 삼, 사 단원에, 어, 제일 교과서의 뒤쪽으로 어, 배치된 게 그 전 교과서, 지금 교과서가 바뀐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단원부터 사 단원으로 구성된 과목의 구성을 알아봤고요. 자, 지금부터는 출제 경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수능문항에서 수산해운 산업 기초 과목은 총 이십 문항이 출제가 되고요. 정답형, 합답형, 최선답형, 부정, 부정형 등 다양한 문항 형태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배점은 총 오십 점이고요. 이 점짜리 배점 열 문항과 삼 점 배점 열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난이도는요, 얼마나 어려운지를 나타내는데 우리가 예상 정답률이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예상 정답률은, 어, 예상 정답, 정답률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라는 것은, 어, 굉장히 어려운 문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난이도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부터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아주 골고루 출제가 되고 있는데 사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의 난이도의 많은 문항들이 오십 퍼센트, 약 육십 퍼센트 문항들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어, 각 대단원별로, 대단원별로 문항수를 살펴보면은요. 자, 일 단원의 인간생활과 배에서 보통 이에서 삼 문항, 십에서 십오 퍼센트의 비율로 출제가 되겠고요. 자, 대단원 이 단원에서 가장 많이 출제가 됐는데요. 인류의 삶과 수산업에서 평균 열 문항, 오십 퍼센트 정도의 문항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덟에서 열한 문제 문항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구촌과 해운업 단원에서는요, 육에서 팔 문항이 출제가 되고 있고요. 발전하는 해양산업에서는 이에서 세 문항, 두, 두세 문항이 출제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수능 특강의 구성은요, 어, 교재는 총 이십 강으로 일 강부터 이십 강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강의는 일 강부터 이십오 강까지 스물다섯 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강의는, 어떤 강의는, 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강의는 한 강에 개념 정리를 하고 실전 문제 열 문항을 또 시간을 빼서 두 시간에 걸쳐서 강의를 진행하는 가-, 어, 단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단원들은, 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강의 교재는 이비에스 자료실에 탑재되어 있는데 반드시, 어, 선생님 일 강 하기 전에, 일 강 시작하기 전에 모든 수험생들이 다운로드를 받아서, 받아서, 어, 교재를 펼쳐놓고 선생님의 기-, 목소리에 기울, 기울이면서 함께 공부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수능 특강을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지 수능 특강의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가졌고요. 자, 수험생 여러분 모두 일 강부터 이십오 강까지 선생님하고 함께 개념 정리를 한다면 모두 다 본 수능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화이팅으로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